지금은 8시 3분이고 서연이랑 같이 등교하고 있어요.
Good morning. 동희야, 우리 매점 갈래?
그래.
가자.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쿠쿠다스 주세요.
우와, 맛있겠다.
1,500원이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사관 수업 들으러 가는 중.
네, 저희 학교 전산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기가 바로 저희 학교 전산실. 친구 안녕!
나한테 허락을 맡아야 된다. 베타 균등액이 된다. 여기다 밑줄. 균등액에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수업을 마치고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
동희야, 우리 밥 먹고 목마른데 창동실 가서 에이드 한 잔 먹을까?
가자.
Let's go! 짠! 완성됐습니다. 한 입 먹어볼게요.
한 입만.
안녕. 저희는 지금 체육 시간이에요. 저희는 지금 학교가 끝났는데요. 방과 후에 스터디 카페에서 남아서 공부를 하고 집 갈 예정이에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Go go! 이렇게 방과 수업까지 마쳐보았는데요. 지금까지 천안여상이었습니다. 안녕!